좀 받아야 돼. 예, 예, 예.
아,
나온 거지. 팬에 굽는다 생각해 그냥.
팬에 센 불에. 야, 눈물 나요. 와. <laughs>
운대해요.
얘가 그랬어요.
야, 우냐?
<laughs> 너 엄마한테 이른다.
일어나!
에이. 그쵸, 60분.
맛보려고? <laughs> 딱 걸렸어.
아! 아이, 몰래 먹는다고 연기 뿌리래. 아.
고기와 연기 먹방. 눈물 연기까지.
눈물 젖은 고기 먹어보셨습니까?
운다.
저 연기야.
이 연기야 이거.
거짓말 치지 마.
속성으로 배웠어. 우는 연기.
진짜 속성이다.
3초 만에 할 수 있어.
거짓말.
장로님이 그랬는데 연기는 잘생긴 사람한테 간대.
아.
가해.
예외도 있구나.
아.
내가 여기서 힘을 제일 많이 쓴다.
그렇네.
아, 너.
기도하고 먹읍시다.
기도하고 먹읍시다.
아니.
보일까? 초점이 잡힐까?
모르겠는데.
잡힌 데 말해야지.
그래야지. 맛있다.
초점을 맞추는지 한번 봐볼게.
그래, 한번 해볼까?
안 보이는데?
어?
<laughs>
보여?
고기만 대짜맣게 보여.
오케이.
좀만 더 옆으로 틀었으면 차 번호가 나올 뻔했어.
다행이다.
그만 더 풀지. 아, 까비.
오! 이 우애 좋은 형제를 보십시오.
왜?
마늘을 두 개나 올렸습니다. 생마늘을. <laughs>
생마늘 아니야.
그럼 무슨 마늘?
간장을 집에서.
간장, 아, 진짜?
응.
이거 장아찌야, 장아찌.
생마늘이 아니구나.
장아찌.
맛있다.
이쪽 다 나와, 이제 다 나와.
오케이.
야, 유야, 너 좀 더 가까이 가.
쪽제비 아니야?
몰라.
도깨비 아니고 개야, 비둘기.
쪽제비가 나올 수가 있어?
너 토끼 쪽제비가 잡아먹었다며?
뚝배기, 똑배기?
그랬어?
<laughs> 똑대기가 잡아먹었다며.
<laughs>
와, 이거 왜 안 잘랐어? 나
오빠
그거?
먹으라고?
먹으라고.
고마워.
겁나 크네.
한 입에 다 들어갈 수 있어?
아, 그거 먹으려면 중요한 게 있어. 이거 다 보면 돼.
야야야야. 아, 어쩐지 이게 생마늘이 아니었구나.
그래.
그래.
우리 집 생마늘 안 먹어.
진짜?
못 먹어.
아, 못 먹어?
난 안.
오빠, 이거 숫자 몇 개야?
그 두 개인데 뭐 말하면 다르게 말할 거지.
틀렸어.
아니.
두 개 아니고, 저거는 누가 봐도 2 곱하기 2니까 4지.
뭔 소리지? 그것을 <laughs>
이건 0이야. 2 나누기 2는 0이잖아.
모르겠어. 이게 0이래요, 여러분.
한 번 더
겁나 크다.
그니까.
하니까 4가 될 수도 있는 거고.
고기 맛있다.
나 시력 2.0이야.
고기 맛있다.
내 주먹보다 더 커.
고기 맛있지?
응.
내 주먹보다 더 큰 것 같아.
그니까. 와, 주먹만 합니다.
넣을 수 있어?
쌈장 묻었다.
입에 안 들어가면 똥.
아니, 들어갈까, 이게?
안 들어가면 똥.
아, 안 들어가면 인디언밥 맞아야 돼.
안 들어가면 똥.
<laughs> 겁나 크게 말렸어.
형이 그러고 만들었으니까 안 들어가면 똥.
<laughs> 오!
오!
계속 넣어, 계속 넣어. 아직 남았잖아. 그거까지 다 넣어야 돼.
씹으면 안 되지.
아, 씹었어.
와, 형짱.
별로다. 아, 노잼.
맛있어?
Yes!
맛있대요.
<laughs> 왕건이
응.
음, 오.
입에다가 넣었어요. 안 먹으면 인디언밥이라고 그러고 오빠가 똥이라 그랬는데 먹었어요.
야, 저기, 양고기도 맛볼 거야. 양고기도 볼 거야.
양이요?
응? 양고기가 있어요?
응, 샀다.
어, 많이는 아니고 맛볼 거만 있으니까, 음, 남겨놓고 먹어.
입에 가득 차 있어서 뭐라는지 모르겠네. 이거 오빠 거야, 이거 먹어.
편지 맛 임현민.
<laughs>
파김치 얹어서 왜 그렇게 쳐다볼까? <laughs> 자, 구독자분들이 앞에 있습니다.
돌돌 쪼갰네.
구독자분들은 재밌는 걸 좋아해.
까꿍.
구독했는지 확인하는 게 먼저 아니야?
우리 엄마는 구독했어.
너무
역시나 똑똑해.
왜 저래?
먹어.
아유, 고맙다, 야. 진짜. 사랑이 느껴진다, 여기서.
<laughs>
진짜. 그치.
이것도 먹을래? 방금 여기서 주웠어.
야, 그거는 사랑이 아니다.
야, 그거는
손바닥이 떨어져.
양고기 같은데.
음.
오!
감사합니다. 고기가 참 맛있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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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시켜
독버섯 먹방.
살?
먹으면 있어.
독버섯 먹방하라고?
응.
정말 너무하네. 원하시네.
삼형제 독버섯 먹방.
저희가 안 먹으니 괜찮습니다.
그런데요.
현민이 오빠, 현민이 오빠한테 야라고 해봐.
응? 야.
라고 해도 돼?
아,
<laughs>
돼지라고 생각하는 사람 서로, 서로 화살표 이렇게 하자.
나는 찔리지 않아.
<laughs> 하나, 둘, 셋.
요.
나야? 나야? 형 나야?
이게 향나무 지금 향이 지금 올라오잖아.
냄새 좋다. 아, 네. 아, 또 눈물 날라 그래.
좀 다른 향이 느껴지냐?
네.
네.
어.
무슨 냄새?
그 향나무 향이야, 그게.
저도.
우와우.
우와.
내 거다.
와, 사이에가 많은 거야.
무슨 맛이긴 고기 맛이지.
무슨 맛일까? 양고기.
고기 있거든. 이게 고기가 아니면 뭐야.
난 모르.
로즈마리 맛이야.
맛있네.
아, 덮밥 맛이 나는데?
띠용.
<laughs> 띠용. 아니, 제대로 다시 한번 먹어볼게.
로즈마리 맛이야, 그 톱밥 맛.
그래? 이 비계 있는 거랑 같이.
이 형 로즈마리를 구분을 못해.
이게 뭔데? 왜?
뒤돌고 뱉어. 앞에서 뱉으면 카메라에 더러운 거 남겨.
안 뱉었어, 안 뱉었어.
난 모르겠는데.
기름 쪽이 먹기 힘들다.
이거 만화 보면은 갑자기 심사위원들이 주인공 거 음식 하나 딱 먹었더니 어? 하고는 무언가를 상상하더니 미미 하고 또.
오케이.
겁나 크네.
나도 해보지.
큰 고기도 아닌데.
심사평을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고기 하나에 이렇게 상추를 많이 싸다니. 건강하겠군.
이런 사람은 없어. 그렇게 많이 먹다니. 아주 대단해.
빼꼼이라고 치면 나와.
위로 빼서 빼꼼이.
Q&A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고기 입에 있는데 없습니다.
란곰은 매일 그렇게 <laughs> 아니에요. <laughs>
다행히 눈을 감아서 다행이다네.
이게 그 양갈비라는 건데요.
아빠, 저 여기다가 좀 뿌려주세요.
요 풀떼기가 요게 로즈마리입니다.
나 물티슈.
풀떼기.
좀 더요.
야, 레몬을 뿌렸어요.
그만요.
더러워졌다.
자, 고기 완전 크죠?
오케이, 끝. <laughs>
꺼져.
이걸 먹을 거예요, 이 사람이.
좀만, 좀만.
야, 나만 먹여.
형, 이 정도인데?
오케이.
아, 여기가 사장님인데요.
아, 너무 많아.
자기만 먹을 수 있게 해달래서 자기 님 것만 지금 자르고 있어요.
내가?
응.
그러지 않았어.
그랬잖아요. 사람들한테 잘하라고 협박을
여기 오시면은 저희가 허위 사실을 유포해드립니다.
네.
아주 좋은 방송, 아주 좋은 가게죠?
랑곰의,
예. 허위 사실을 유포해드려요. 저희가 한 말을 믿으시면 안 됩니다. 아시겠어요?
오이?
이따가 <laughs> 죽어올 거예요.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자, 저의 특조 제조, 제가 특별히 제조한 거죠.
근데 양고기는 제 스타일이 아닌 것 같은데요.
랑곰, 자, 잠깐 나도 질문하고 싶은 게 있어.
그냥 드세요. 칼도 많고 말도 많고 너무 많네.
랑곰은 몇 인분까지 먹을 수 있는지.
제가 평범하게 먹어요.
거짓말 치지 마.
형.
어제도 100인분 먹었으면서.
아, 달래, 달래, 달래.
참외. 후식 시간!
따르릉 따르릉 쳐 남았어요.
내 얼굴 다 나와?
무같이 생겼다, 근데.
아, 제발.
참외가 무같이 생겼다니까?
조금 눕혀봐요.
이쁘게 해. 응.
보이나 이제?
어!
참외가 맛있네.
옆에 자꾸 훔쳐먹는데요?
으아!
우리가 왜 웃는지 모를 거야.
왜 웃는 거야?
끼어있는.
<laughs>
오빠, 오빠 안 나. 이렇게 해야 돼.
마지막 한 입 먹고 끄겠습니다.
와, 현타가 오신 란곰.
안녕.
구독, 좋아요, 꾹꾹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세요.
노래해주세요, 란곰 노래.
란곰 란곰 오늘은 무얼 할까? 란곰.
란곰 란곰 오늘은 무얼 할까? 란곰 란곰 란곰.